군대는 성격에 관계없이 거의 모든 이에게 권력의 맛을 처음 경험하게 해주는 곳이에요. 아직 자아도 확립되지 않은 고등학교 갓 졸업한 애들을 데려다가 강제 계급사회에 집어넣고 시간만 지나면 고참이 됩니다. 능력이 없어도요, 권력이 주어져요. 대부분 동년배들인데 지들끼리 꼴랑 몇 개월, 일, 이 년 차이에 이런 걸로 갑자기 어른 행세를 합니다. 자기가 아무리 개같이 굴어도 밑에서는 아무 말도 못해요. 천국이 따로 없죠. 내 마음에 안 들면 갈굼으로 해결하면 됩니다. 그 권력의 쾌감은 아주 강렬하죠. 문제는 이 권력이 거저 얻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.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들도 이등병 일병 때 부조리함과 불합리함을 엄청나게 까댔어요. 이건 바뀌어야 돼, 말도 안 돼 이러면서. 그런데 상병되고 고참 라인 되면 사람이 달라지죠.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날라다닙니다. 요즘 애들 빠졌어, 라떼는 말이야 시작되는 거고요. 지들도 예전에 비하면 계속 나아진 환경에서 군생활 했으면서 지들이 세상 부조리는 다 겪은 마냥 과장하고 부풀려요. 열등감, 자격지심이 있는 인간들이 실제로 겪지도 않은 고생을 했다고 뻥치고 나중에 보면 아주 신화가 만들어져 있어요. 이 권력이 잘해서 얻어진 게 아니라 거저 주어진 것이라는 걸 감추기 위해서 본인이 아주 숭고한 시련을 겪은 것처럼 포장하는 거예요. 사회에서는 망나니처럼 행동 못하잖아요. 이곳에선 막 욕하고 지랄을 떨어도 자기 앞에서 사람들이 고개 숙이고 있는 모습에 심취되어가지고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가스를 뿌립니다. 지가 쓰레기짓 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느끼는 건지 마치 자기가 무슨 군대 질서의 수호자라도 되는 양 군내 질서 확립에 기여하는 아주 거룩한 임무를 수행한다고 생각해요. 동물의 본성을 막 드러내도 괜찮은 곳, 별것도 아닌 애들이 마음껏 깝칠 수 있는 곳, 대한민국 군대입니다.